안녕하세요. 리싱크 웰스의 재정상담가 지대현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의 재정 생활은 어떠셨나요? 이맘때쯤이면 다들 한 해를 돌아보게 되죠. 올해 세웠던 목표 잘 지켰나? 내 재정 상태는 괜찮나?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사실 미국 직장인 중에서 자신의 재정 상태가 매우 좋다고 느끼는 사람은 30%도 안 된다고 해요. 그만큼 대부분의 사람들은 조금 더 나아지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연말에 꼭 해야 할 5가지 money move, 즉 새해를 더 강하게 시작하기 위한 실질적인 재정 점검 리스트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1. 보험과 보장 protection 점검하기. 첫 번째는 보장의 기본기를 점검하는 것입니다. 혹시 올 한 해 동안 결혼, 출산, 이직, 사업 확장 같은 큰 변화가 있었나요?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보험과 수익자 지정, 상속 계획 등을 다시 살펴볼 시기입니다. 은퇴 계획이 아무리 잘 되어 있어도 예상치 못한 사고나 질병, 소송이 생기면 모든 계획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보장은 공격이 아니라 방어입니다. 여러분의 재정이 지켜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2. 세금 절감 전략 세우기. 두 번째는 세금 전략입니다. 이건 연말에 반드시 체크해야 하는 부분이에요. 401k, IRA, HSA, 529 같은 세금유예 계좌에 추가 불입을 하면 올해의 과세소득을 줄이고 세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요즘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Roth IRA conversion입니다. 올해 세금은 늘어나지만 나중에 은퇴했을 때 비과세 소득으로 받을 수 있는 강력한 전략이죠. 물론 부분 전환으로 세금 부담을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3. 투자 포트폴리오 점검하기. 세 번째는 투자 점검입니다. 올해 수입이 늘었거나 인생의 변화가 있었다면 지금이 포트폴리오를 조정할 타이밍이에요. 리스크 수준이 여전히 적절한지, 목표와 일치하는지 꼭 확인하세요. 또 하나, 세금 손실 상계 tax minus loss harvesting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손실난 종목을 매도해서 자본 이익세를 줄이는 방법인데요. 잘만 활용하면 최대 달러 3천까지 일반 소득에서 공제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건 전문가와 꼭 상의하고 진행하셔야 합니다. 4. 예산과 현금 흐름 다시 보기. 네 번째는 예산 점검, 즉 cash flow review입니다. 연말은 예산을 점검하기 가장 좋은 시기예요. 이번 해에 과소비한 부분은 없었는지, 매달 자동이체되는 지출 중 불필요한 건 없는지, 그리고 저축률을 조금이라도 올릴 수 있는지 살펴보세요. 재정 계획은 한번 세워두면 끝이 아닙니다. 정기적인 점검이 곧 부의 성장으로 이어집니다. 5. 개인 목표 and 비즈니스 전략 세우기.
마지막 다섯 번째는 내년의 목표를 구체화하는 것입니다. 내년엔 어떤 재정 목표를 이루고 싶은가? 비즈니스는 어떤 방향으로 성장시키고 싶은가? 이걸 지금 정해두면 1월부터 훨씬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재정 전문가와 함께 일하는 사람의 85%가 자신의 목표 달성 궤도에 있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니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전략을 전문가와 함께 세워보는 게 가장 빠르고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한 해를 정리하면서 내 재정의 건강 상태는 어떤가? 를 한번 점검해 보세요. 보장, 세금, 투자, 예산, 그리고 내년의 목표. 이 다섯 가지를 점검하는 것만으로도 새해를 훨씬 더 자신감 있고 준비된 마음으로 맞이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재정적으로 더 강해지고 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는 리싱크 웰스의 지대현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새해에는 여러분 모두에게 더 나은 돈의 흐름, 더 단단한 삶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